블루 케이시? 뭐해? 아, 이 형도 옷 벗고 있네. 아, 나도 벗어야 되나?
아, 누가 요새 옷 입고 다녀.
아, 신발 정도는 신어. Ready 누를게. Ready. 윙검님 보이세요, 방송?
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Go go? Go go? <laughs> 팬티에 부츠.
안 보이네. 아, 됐다, 보인다.
이게 delay 한 10, 짧으면 4초, 길면 13초 막 이럴 거예요.
아, 약간, 살짝 약간 delay구나.
예, 예, 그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빨라야 막 3초, 4초더라고요. 어, 누구나. 어, 총 뺏겼어, 씨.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총 이렇게 나오는 게 우클릭 한 번 누른 거고요. 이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 좀 이따 방송으로 나올 거예요, 화면. 아니면 헷갈리시면 이거 디스코드 잠깐 끄셔도 이게 우클릭, 이게 우클릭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뗀 거. 뭐 차이 아시겠죠?
아, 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근데 이제
주민 내듯이.
예, scope 달면은 이제 다르긴 한데 권총은 이게 max scope를 못 달아서.
어, 사람 진짜 많다. 우와.
이거 100명 돼야 시작돼요.
아, 100명?
어, 지금은 98?
<laughs>
어디가? 지금이 north에서 south 가니까. 형 어디 좋아하는 마을 있어요?
야, 거의 왼쪽
구덩이? 여기가 구덩이고요. 여기가 학교예요.
학교 갈래?
여기가 아파트 단지들. 나머지는 그냥 마을들. 수중마을 갈까 여기?
일단
한번 가보죠. 수직 낙하할게요. 내려서 east, west 내립니다. 오, 춥겠다. 이거 형 이렇게 내가 아까 말한 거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수중마을 오랜만에 온다. 어디를 들어갈까? 큰 집. 형 뭐 옆에, 우리 옆에 아무도 안 내린. 뭐야, 한 명 온다. 두 명 온다. 스쿼드, 한 스쿼드 온다. 한 듀오. 총 들고 싸우죠? 몸풀기용으로 윙검님 오실 때까지. 근데 잘못 <laughs> 입구가 없는 방향으로 내렸어. 아, 물에선 못 뛴다. 형도 일로 와?
있는 거 아니야?
형 옆에 집 가. <laughs> 얘 스코프고 파밍 망한 것 같은데? 시작부터? 우선 권총.
또, 또.
이 총 개쌤. 이게 권총 중에 제일 세. 7mm짜리 권총 총알이라 장전도 개느리고. 아, 수중마을 복잡하기만 하네? 발소리 난다. 형인가? 우와! 나, 아, 시댕. 설마 위에 있을 줄이야. <laughs> 그, 예, 노스, 예, 형 기준으로 노스. 두 명이에요. 한 듀오. 그 위에 옥상 왼쪽. 예, 거기 위에. 둘.
좀 죽으셨네? <laughs>
에, 보일 것 같은데, 그거. 아닌가? 바로 앞 건물이구나. 나 큰 집 들어갔구나.
아이씨. 어디야?
뛰면서 점프하면 되는데? 좀 뒤로 가서. 아, 이 형도 초보구만.
아, 이게 못 올라가는구나.
여기 나 뭐 안 열었는데.
아, 여기.
글로 안 나올 것 같은. 샷건 있는데 굳이. 아, 우지 있구나. 근접은 샷건이 최강.
우리 뽀롤님의 실력을 처음. <laughs> 저 위에 겨누고 있잖아요, 옥상!
어디, 어디, 어디?
나, 저 위에. 숨었다. 이거 시야 개좋아야 함. 요 건물. 있었어, 아까.
있어?
예. 내 형 못 본 건가? 총소리 났는데? 거기 올라가서 <laughs> 맞짱 떠버려. 옆에 건물 옥상. 그 옆 건물이긴 한데 여기 열려있다. 여기 털고 나한테 왔구나. 아, 형도 1인칭으로, 형 1인칭으로 해요? 나 방금 화면 본 거 같은데. 나도 이거 처음에 하면은 뭐 사람이 지나간지 안 지나간지는 모르는데 막 딴 사람들은 보고 존나 집중하고 있어. <laughs> 옆에 집들 털고 있겠지 아마. 형도 그냥 파밍해요.
난다 총기 난다.
지네끼리 싸우나? 다른 애들 왔나 보다 또.
나 싸우잖아.
형 것도 이어폰 방향 들리죠? 왼쪽이나 오른쪽만.
들리는 것 같아.
예, 어디 한쪽에서만 들리죠. 방향이랑.
59명. 총이 막 떠있네. <laughs>
어디 숨어있구만.
이게 10초 delay 있네요. 지금 제 거 확인해보니까.
10초요?
10초. 안전지대예요? 안전지대긴 하네. 파밍 전망. <laughs>
화면 이거 필요 없어.
아, 와, 그냥 살아남게요. 근데 확실히 듀오라서 그런지 빨리빨리 죽는다, 애들. 애들이 더 분산되니까. 더 자주 마주치고, 애들끼리. 형, 그거 알아요? 오른쪽, 오른쪽, 사람, 사람, 사람!
어디, 어디, 어디?
여기 건물 있었어. 그래, 그 앞집, 오른쪽. 담벼락 넘어갔나? 뒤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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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쏜다. 기절시켰다. 나이스. 한 명 더 있을 수 있어요? 어어어어.
와, 씨.
듀오라서 같이 다닌다.
오,
이게 기절할 경우도 있고, 그냥 한 방에 해골 모양으로 죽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킬이 안 뜨네.
예,
오, 오, 죽었네. <laughs>
기절은 킬로 안 떠요. 레디, 레디.
사람이 안 보이냐.
이게 제대로 헤드 어떻게 잘 맞추면 한 방에 죽고, 저렇게 애매하게 피 맞으면 그냥 기절하더라고요. 근데 AKM은 그냥 헤드 안에 한 발 딱 맞추면 기절 바로. 라이플 중에서는 최강인 것 같아, 파워는.
야, 근데 이거 듀오라서 기절하는 거지. 혼자 하면 사람들 다 죽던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혼자 할 때도 기절해요, 그냥. 팔콘 펀치.
팔콘 펀치.
오, 이제 94%입니다.
저희 그냥 파이트 할게요, 바로. 다운 다 되신 것 같으니까.
네. <laughs>
나 이거 맨날 이거 여기서 로딩해서 수류탄 맨날 던져보니까 수류탄을 잘 던짐. 이게 수류탄이 땅에 맞아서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리가 있어요. 그거 맨날 여기서 계산해보거든요. 연습해보고. 이렇게 장애물 맞으면 막 튀고. 가스 중독자. Smell. Smells good. Falcon Punch? Falcon Punch? 이거 <laughs> 주먹으로 헤드 맞추면은 두 방에 가요. 아, 형, 그 환경 설정 뭐야? 어? 왜 다 중간으로 돼 있지? 이거 두 개만 텍스처랑 거리 보기만 울트라 해놓고 딴 거 다 낮춰도 돼요. 나 왜, 낮음으로 해놨었는데? 예, 텍스처 거리 보기만 울트라 해놓고 나머지
나는 울트라 안 될 것 같아.
학교 갈까? 학교 가죠, 씨. 학교가 여기, 알죠, 형? 수직 낙하합니다. 나 내립니다. 학교. 나 뭐 어디 가냐? 싸웁니다. 학교 내려서. 아, 학교 사람 많아. 바로 싸우고 죽을 겁니다. 쉽게 봐라. 낙하산 벌써 폈네. 앞에 5명. <laughs>
야, 나는 왜 학교가 안 먹어?
형, 그 품질이. 아, 나 이거 그래픽 형보다 고화질로 돼 있어서 그럴 거야, 아마. 거리 view 이거.
오.
이거 일부러 여기 내린 거야. 민검님 빨리 깰라고. 싸울라고.
<laughs>
그래도 한 명은 데리고 간다.
사람 되게 많아.
이 새끼 총 들었어.
한 6, 6명, 7명.
아씨. <laughs> 펀치 안 돼, 역시.
나는 이거 안 되겠다. 그쵸. 중간.
에이, 그럼 그 두 개만 중간에요.
거리 보기 중간.
윤검님 제 방송에 그 이거 아 CPU랑 그래픽카드 나랑 달라서 그러는데 우선 렉 나면 계속 바꿔봐요.
네.
근데 이거 텍스처랑 거리 보기 요거 두 개가 되게 중요해요. 딴 건 그냥 낮춰도 돼요.
야, 사람 <laughs>
아, 그리고 움직이면서 Alt 누르면서 방향 마우스 돌리면은 뒤에도 볼 수 있어요.
뭐요?
달리면서, 걸으면서.
어.
나 무서워.
그래서 오버워치 하면서 가끔 라인 나중에 하실 때 Alt 누르지 마세요.
아, <laughs> 아, 아,
어, 그리고 이게 C 누르면 앉는 거잖아요.
어, 씨.
그래서 이거 하다가 오버워치 들어가면 컨트롤 안 누르고 C 눌러요, 가끔 실수로.
네. <laughs> 아, 진짜. 키를 못 바꿔요?
잠깐만요. 볼 수 있을걸요?
바꾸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한 번 눌러서 활성화여가지고 그 뭐라 그러지?
아,
앉아 때려놨다가 빨리 못해요.
아, 아.
바꿀 수 있네요.
저 들어갑니다.
알겠습니다. 아, 원래 혼자 죽으면서 배워야 되는 건데, 아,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laughs> 뭐, 많이 죽을 거예요, 아마.
아, 원래 처음에 죽으면서 들어오셨네. 초대했습니다.
네.
아, 맞다. 캐릭터 만드셔야 되구나.
캐릭 만들어야 돼요?
그거 3,000원, 게임머니 3,000원 들거든요. 바꾸는데. 처음에 잘 고르세요. 이거, 이거.
여자?
이거 캐릭터, 아, 이거 바꾸는 거. 이거 처음에 게임 깔면 만들 수 있잖아요. 다시 바꾸려면 3,000원 게임머니.
어.
근데 게임머니가 처음에는 못하면 막 한 판에 5, 60원씩밖에 못 받아서.
5, 60원.
뭐 오래 살고 킬 따고 많이 맞추면은 막 한 판에 나 제일 많이 받아본 게 한 700원?
어?
그때 투키라고 우승했었던 1등에서 그랬나?
캐릭터 만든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laughs>
초대 보냈어요.
초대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저희 두 명 떠요?
네, 되어 떠요.
캐릭터 만드셨나?
이게 만든,
그러면은 한번 그러면은 레디 해보세요.
레디를 어떻게 해요?
왼쪽 위에
저기, 오케이.
들어왔었어요?
네.
없었잖아.
그러니까 되겠죠 이제. 지금 만들어서 안 뜬 걸 수도 있죠. 근데 게임 들어와줬으면 뭐. Shift 누르면서만 뛰어요. Shift 누르고 있어야 터보 뛰는 거. 지금 설정하시면서 보세요.
네네.
그래도 FPS 하시니까 금방.
어, 확실히 니 거는 존나 잘 보인다.
<laughs>
모니터가 다르잖아요. 그러네. 밝기부터가 다르네. 장비 차이가 이렇게 클 줄이야. 윤검님 아직, 아, 이건가?
어, 네.
<laughs> 남자. 잔인해. <laughs> 백인으로 만드셨네?
그냥 아무거나 그냥 찍었어요, 그냥. <laughs> 야, 뛰어.
하긴 별 의미 없어요, 캐릭터는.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나 난 흑형이지.
어, 존나 많다. 어?
뭐야?
정말 50개 나왔는데.
그게 존나 센 총, 권총인데 장전 졸라 느리지 않아요?
어, 맞아.
하나씩 이러고 있잖아요.
얘는
<laughs> 총알 이러고 넣어. M 누르면 지도예요.
거리 보기하고 뭐였죠?
지금 텍스처.
화면, 텍스처? 텍스처만 울트라요?
텍스처랑 거리 보게 돼. 그게 좀 높을수록 좋아요. 딴 거는 다 매우 낮음 해도 되는데. 우선 처음이시니까 저기 밀타 왼쪽에서 내릴게요. 그냥 F 누르고 마우스 방향키로 내리 하시면 돼요.
네.
여기 가죠.
어, 자,
지금 내려서 수직 낙하 할게요. 수직 낙하.
네.
마우스로 아래 보면은 돼요.
오!
밀타는 사람 많을 것 같고 우선 익히셔야 되니까.
그리고 왼쪽 오른쪽 하면은 더, 뭐야, 한 명 내렸다.
야, 뭐야, 뭐야, 누구야?
내 앞에 하나 있는데? 그리고 왼쪽 오른쪽 하면은 낙하산 더 빨리 내려가요, 바닥으로. 우리 옆에 하나,
누구 있어?
바로 옆에 하나 있다. 깝쳐봐. 일로 와봐. 주먹으로 헤드 맞추면 두 대인데. 난 주먹에 자신이 없어. 와, 내 옆에 두 명 내린다. 나 help 좀. 블루케이씨.
아, 끊긴다.
없어, 총.
어디로 들어갔어야 돼? 여기 들어갔구만. 나 들어가서 싸울게요.
네.
나 죽었다.
오!
개잘 쏘는데? 권총으로 헤드 맞았어. 아, 연사.
진짜 총이 없어.
아, 연사. 이 총은 연사 써야 되는데 내가 잘못했다. 연사 안 바꿨다. 나 윙검님 걸로 관전을. 거기 제가 처음에 들어갔어요.
없다.
형 죽겠다. 윙검님이구나.
오! 아, 씨. <laughs>
아, 이걸 일부러 사람 없는 곳에 내려서. 형도
총이 없어.
꺼야지.